여행지로서 경북의 매력이 해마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연경관과 문화유산에 대한 만족도는 중상위권을 유지한 반면 편의시설 만족도와 관광 종사자들의 친절성은 전국 광역시도 가운데 최하위를 면하지 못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박흔식 기자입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이 실시한 국민여행실태조사에 따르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중 최근 오 년간 관광객이 가장 많이 찾은 곳은 경기도입니다. 경북은 지난 이천십이 년 경기, 경남, 전남에 이어 사 위를 차지하더니 이천십오 년과 지난해에는 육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관광지의 전반적인 만족도 평가는 대구, 세종에 이어 경북은 끝에서 세 번째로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자연경관과 문화유산에 대한 만족도는 제주도가 각각 일 위며 경북은 칠 위와 육 위를 차지해 전체 관광객 수의 순위와 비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경북 여행을 추천해주거나 재방문하고 싶냐는 데 대해서는 전국 하위 수준이거나 최하위 수준을 면치 못했습니다. 관광지에 만족하지 못한 관광객들이 발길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전통문화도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경상북도를 방문을 하는데 볼거리가 다양하지 않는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점이 지속이 된다면 경상북도의 관광의 미래는 밝지 않다고 봅니다.
특히 관광지 편의시설 만족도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끝에서 네 번째, 관광 종사자의 친절성 만족도는 끝에서 세 번째로 나타나 경북의 관광정책에 많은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 관광객들은 숙박시설로 전체 삼십이 점 팔 퍼센트가 펜션을 이용했으며 관광지에서의 주요 활동으로 자연감상과 음식관광을 각각 일, 이 위로 꼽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근식입니다.